안녕하세요. 분홍빛 다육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번에 영상이 조금 늦은 것 같습니다. 어, 어제 또 새로 입고가 많이 되었어요. 오늘도 또 예쁜 아이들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어, 앞에 이 아이는 박그림입니다. 색감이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현재 지금 색감도 굉장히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크기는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칠천 원입니다. 멜리오다스 색감이 검정에 가까운 붉은 자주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모두 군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모두 색감이 굉장히 이렇게 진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이고요. 크기는 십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 모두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핑크 스팟입니다. 핑크빛으로 지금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모두 쌍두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오천 원입니다. 별의 눈물입니다. 모두 적화로 되어 있고요. 빨간 꽃이 지금 예쁘게 이렇게 많이 폈어요. 칠 점 오 센티미터 펄분에 밥도 이렇게 한가득 되게 담겨 있고 모두 예쁜 꽃이 지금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천 원입니다. 홍등입니다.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잎장은 이렇게 환엽으로 되어 있고 색감은 진하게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약 십 센티미터 좀 넘습니다. 만 원입니다. 핑크 튤립입니다. 짙은 보랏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잎장은 통통한 이런 아이입니다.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모두 쌍두로 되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크기는 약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레인스타입니다. 지금 색감이 빨갛게 물이 들어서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요.
철화가 섞인 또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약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팔천 원입니다. 흑장미입니다. 색감이 진하게 물이 들어있어요. 검정에 가까운 붉은 자주빛으로 물이 들어있습니다. 지금 물이 많이 고파서 물을 조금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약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육천 원입니다. 한세보니가 또 입고가 많이 되었습니다. 오렌지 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라인에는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어, 사이즈도 이 아이는 적은 편이 아니고 십 센티미터 좀 넘습니다. 칠천 원입니다. 파이어필라입니다. 빨갛게 물이 들어서 굉장히 지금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모두 외주로 되어 있고 색감이 지금 빨갛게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사천 원입니다. 스텔라입니다. 잎장은 굉장히 넓게 이렇게 한 엽으로 되어 있고요. 손톱은 뾰족하게 굉장히 멋스러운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크기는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만 원입니다. 살몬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서 지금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이런 모습이고요. 모두 다 색감이 지금 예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모두 색감이 예쁘게 사천 원입니다. 제이드글로우입니다. 오얀 백 분을 바른 아이고요. 모두 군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식물 전체 크기는 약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피터팬입니다. 잎장은 이렇게 한 엽으로 되어 있고요. 까만 손톱이 아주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꽃대를 지금 엄청 이렇게 올리고 있어요.
굉장히 지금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크기는 약 구 내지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모두 이런 모습이고요. 오천 원입니다. 페트리시아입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모두 쌍두로 담겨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크기는 약 구 내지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오천 원입니다. 몽블랑입니다. 지금 많이 달구어진 이런 모습이고요. 색감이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어요. 잎장이 촘촘하게 이렇게 예쁘게 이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지금 뿌리가 이런 식으로 살짝 지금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크기는 십 센티미터 좀 넘습니다. 그래서 가격도 조금 더 착하게 만 이천 원입니다. 루비파인입니다. 오렌지 빛으로 살짝 물이 들어 있고요. 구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모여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식물 크기는 구 내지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오천 원입니다. 홍시입니다. 굉장히 지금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색감이 빨갛게 물이 들어있고 잎장도 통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구 내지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파랑새입니다. 뽀얀 백분을 바른 아이고요. 이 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삼 두도 있고 또 외두 모습도 있고요. 이 두, 또 사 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식물 크기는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이런 모습도 있고 오천 원입니다. 가르시아입니다. 오렌지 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굉장히 예쁜 색감을 내고 있어요. 지금 빗소리 때문에 소리가 잘 안 들리는 것 같습니다. 크기는 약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만 원입니다. 레드탄입니다. 빨갛게 물이 들어서 지금 예쁜 색감을 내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실제 색감보다 지금 화면에 비치는 색감이 좀 덜 예쁜 것 같습니다. 이런 색감입니다. 색감이 이런, 이런 식으로 빨갛게 물이 들어 있어요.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오천 원입니다. 캐롤입니다. 잎장에는 털이 보송보송한 이런 아이고요. 빨간 빛으로 살짝 물이 들어 있어요. 크기는 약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오천 원입니다. 티볼리입니다. 붉은 자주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잎장에는 이렇게 줄무늬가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굉장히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이런 모습이고요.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오천 원입니다. 레이디 립입니다. 색감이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어요. 모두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구 내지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육천 원입니다. 오렌지 에본입니다. 라인에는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잎장이 아주 늠름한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됩니다. 오천 원입니다. 토루엔시스입니다. 핑크빛도 나고 오렌지빛도 나고 색감이 굉장히 예쁜 색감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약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만 원입니다. 레드 스핀입니다. 빨간 빛으로 살짝 물이 들어 있고요. 군생으로 된 이런 모습도 한 개가 보입니다. 또 생을 하고 철화하고 섞인 이런 모습도 한 개가 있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어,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팔천 원입니다. 테라리온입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잎장도 굉장히 이렇게 많이 달구어진 이런 모습입니다. 사이즈도 이 아이는 좋은 편이고요. 십 센티미터 다 넘습니다. 굉장히 지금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요. 팔천 원입니다. 레드 한타지아입니다. 잎장 뒤에는 피멍이 들듯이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어, 좀 더 물이 들면은 이런 모습이 되고요. 전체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랍니다. 이 아이는 지금 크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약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칠천 원입니다. 빅토리입니다. 오렌지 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모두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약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만 원입니다. 오렌지 샤벳입니다. 오렌지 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외도로 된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크기는 약 십 센티미터 됩니다. 오천 원입니다. 플로리디티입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화분에 딱 차듯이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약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만 원입니다. 보라카이입니다. 보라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모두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크기, 어, 식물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칠천 원입니다. 엘리사버입니다. 어, 붉은 자주빛으로 색감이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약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팔천 원입니다. 글램핑크입니다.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좀 더 큼직하게 이런 모습도 있고요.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좀 더 작은 달구어진 이런 모습도 있고, 오천 원입니다. 러우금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서 굉장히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포트는 구 점 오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오천 원입니다. 탑핑크입니다. 잎장은 이렇게 환엽으로 되어 있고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삼 두로 된, 이 두로 된 모습도 있고요. 식물 크기는 약 칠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 육천 원입니다. 엔젤리나입니다. 잎장은 이렇게 환엽으로 되어 있고 오렌지 빛으로 물이 들어 있어요. 모두 쌍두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만 원입니다. 블랙 주얼리입니다. 많이 달구어진 이런 모습이고요. 외두도 있고 군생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팔 점 오 정도 됩니다. 외두 육천 원입니다. 잼스톤입니다. 뽀얀 백분을 바르고 보라빛으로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크기는 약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만 원입니다. 뱀마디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보통 사 두 오 두씩 어, 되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사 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십 센티미터 좀 넘습니다. 팔천 원입니다. 미니벨금이 또 재입고가 많이 되었어요. 색감이 굉장히 예쁜 아이죠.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어있고 밑에 자구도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모두 이렇게 밑에 자구를 이런 식으로 많이 이렇게 달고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오천 원입니다. 시트리나입니다. 색감이 노랗게 물이 들어서 굉장히 예쁜 모습을 하고 있고요. 밑에 목대는 이런 식으로 굵게 되어 있어요. 반포트가 이런 모습도 있고요. 얼굴 하나 크기도 약 십삼, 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외도로 된 이런 모습도 있고 그렇습니다. 만 이천 원입니다. 카시오 적금입니다. 지금 빨갛게 물이 들어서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잎장이 한 엽으로 된 이런 모습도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 아이도 잎장이 이렇게 한 엽으로 되어 있습니다. 식물 크기는 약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팔천 원입니다. 레몬베리입니다. 뽀얀 백분을 바른 이런 아이고요. 전체 모습은 이렇습니다. 크기는 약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동화입니다. 잎장은 통통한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모두 외두로 되어 있어요. 십 센티미터 좀 넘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사천 원입니다. 나나 후쿠민입니다. 색감이 예쁘게 이런 모습으로, 어, 담겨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십 내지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만 원입니다. 시에라입니다. 이런 모습으로 군생으로 모두 담겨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전체 크기는 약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칠천 원입니다. 찰스톤입니다. 색감이 제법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크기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오천 원입니다. 누다입니다. 오렌지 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포트는 구 점 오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오천 원입니다. 주성 제이드 스타. 잎장은 이렇게 환엽으로 되어 있고 잎장에는 펄이 살짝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이 아이는 많이 크지는 않습니다. 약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육천 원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